저는 프리랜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양민영이라고 하고요. 주로 프린트 매체가 결과물로 나오는 것들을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 김영나 선생님 스튜디오 테이블 유니온에서 일 년 정도 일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선생님 베를린으로 가시면서 자연스럽게 <laughs> 취직을 하지 않아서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을 하게 됐고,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뭔가, 음, 문화예술계 쪽에 일을 주로 받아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저는 을지로에 작업실이 있고 다른 네 명 디자이너분들이랑 같이 해서 저까지 총 다섯 명의 <clears throat> 디자이너들이 어, 사무실을 같이 쓰고 있고 각자 일을 하는데요. 회사처럼 같은 일을 하는 집단은 아니지만 같이 일상생활을 공유하면서 네, 따로 일을 하면서 그렇게 네, 출근하고 네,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파티에 가야겠다고 생각했던 거는 제가 그래픽 디자인 전공이 아닌데 그래픽 디자이너를 하고 싶, 그래픽 디자이너를 하려면 뭔가 배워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갔던 기억이 나요. 실질적으로 막 되게 디자인 스킬적인 거를 배웠다기보다는 디자인으로 뭘 할 수 있고 디자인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런 거를 더 배운 것 같아서 이렇게 지원서에 썼던 것들을 배웠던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철학이란 단어를 <laughs> 지금 보면 너무 민망한데 철학? <laughs> 철학 되게 민망한 단어인 것 같긴 한데 뭔가 그 접근 방식이나 그게 태도라고 생각을 하면 그런 거는 파티에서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디자이너로 취직을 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 비전공자인데 더 디자인 일을 더 하려면은 좀 더 배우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타이밍에 그렇다고 뭔가 유학을 가기에는 <laughs> 좀 뭔가 애매하고 <clears throat> 그때 파티가 딱 생긴다고 해서 지원했던 거라, 네, 그런 것도 있고, 더배곳 같은 경우는 인원이 적다 보니까 같은 동료들에 따라서 엄청 분위기가 확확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회사를 다니다가 학교를 간다는 것 자체도 좀 재미있었고, 네, 동료들이랑 똑같은 과제를 다르게 하는 거 보면서 다른 사람들 작업 보면서 아, 저렇게도 하는구나. <laughs> 그래서 다, 나를 다시 되돌아보게 되고 그런 것들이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학교 다닐 때. 뭔가 딱 하나의 작업이나 수업, 사람이 있다기보다는 다양한 사람들을 보는 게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 학생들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사실 되게 다양한 분들이 오셨잖아요. 그게 뭐 긴 수업이든 짧은 뭐 특강이든 되게 다양한 선생님들이 오셨어가지고 아, 저렇게 다 근데 뭔가 그 해나가는 방식들이 다르니까 그런 것들을 보는 게 그게 파티에서는 가장 좋은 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클라이언트 잡은 주로 프린트 매체를 결과물로 하는 것들을 책을 많이 만, 책이나 잡지를 많이 만들고 있고요. 그 씨에이 잡지도 디자인을 했었고, 그런 식으로 뭐 아니면 미술관이나 뭐 전시 그래픽 같은 일들을 주로 했었고, 그리고 클라이언트 잡 외에는 그 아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졸업할 때 만들었던 쿨이라는 잡지를 약간 뜨문뜨문이지만 계속 만들고 있고, 그리고 그 옷정리라는 행사도 일 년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쿨은 우선 <laughs> 옷과 스타일에 관한 잡지고요. 쿨은 그 이천십육 년에 일 호, 이 호가 나왔고, 지금은 사실 그러니까 그 디자이너가 본업이다 보니까 쿨이 정기적으로 막 일 년에 한 번씩 나오는 잡지는 아니고 뜨문뜨문 나오고 있는 잡지인데요. 그 파티에서 더배곳 졸업 작업으로 시작을 해서 네, 지금까지 출판을 하고 있는 잡지고, 그냥 쉽게 이해를 하자면 조금 다른 시각으로 옷을 보는 뭐 잡지, 패션 잡, 조금 다른 시각의 패션 잡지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옷 정리는 그 안 입는 옷을 정리하는 그런 행사인데요. 어, 쉽게 생각하면 이거는 그 사람들이 안 나와, 사람들이 나와서 팔지 않는 그러니까 겉모습만 보면 샵 같은 플리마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말고 다른 여성 작업자들이 함께하는 다른 분, 다양한 분야의 여성 작업자들이 참여하는 그런 행사고, 옷 정리는 거의 일 년에 한 번씩 지금까지는 네, 해왔습니다. 네. 파티에 갈 때, 갔을 때도 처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래픽 디자인을 배우러 간 건데, 사실 파티에서도 옷에 관련된 작업을 좀 했잖아요. 막 그 점프수트 리폼도 하고, 옷에는 계속 관심이 있는데 그게 제가 좋아하는 옷, 옷은 약간 옷을 막 만들고 패션 잡지에 나오는 그런 패션이라기보다는 조금 다른 옷의 면모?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것들을 계속 콘텐츠로서는 관심을 가지고 네, 뭔가 만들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앞으로도 뭔가 콘텐츠를 자기 그 자체 프로젝트를 한다면 옷에 관련된 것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은 들어요. 저도 <laughs> 궁금한데요. <laughs> 쿨, 쿨을 할 때는 항상 그 초반에는 안 그랬는데 오 호, 육 호 나올 때는 항상 마지막처럼 <laughs> 생각을 하고 하고 있는데, 그 처음에 일, 이, 삼, 사, 호 만들 때까지는 좀 그러니까 일이 덜 바빴어요. 그래서 <laughs> 그래픽 디자이너로서 일이 좀 덜 바빠서 할 수 있는 것도 있었던 것 같고, 일 호를 하니까 아쉬운 점이 생겨서 이 호에 반영하고, 뭐 이 호를 하고 삼 호에 좀 계속 다른 거를 시도해보는 그런 단계가 조금 속도감이 있게 있었다면, 지금은 또 호가 거쳐오면서 참여하시는 분들도 늘어나고 하면서 쿨이라는 잡지가 제가 주, 주로는 참여를 하지만 다양한 분들이 참여하면서 제가 예상하지 못한 색깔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쿨은 사실 뭐 가능하다면 더 나올 수 있으면은 네, 좋을 것 같고, 사실 못, 안 해보거나 못 해본 접근법도 되게 많아서 네, 할 수 있는 건 사실 무궁무진한데 <laughs> 이게 뭔가 그 생업과 관련된, 크게 관련된 프로젝트는 아니다 보니까 뭔가 지원금이나 타인과의 약속을 명확하게 해놓지 않으면 <laughs> 나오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년에 한 번 나왔던 게 그런 이유인 것 같은데, 근데 마음으로는 항상 어, 이런 거 다른 거 뭐 볼 때도 어, 이, 이거 쿨해서 하면 재밌지 않을까? 뭔가 그런 생각을 계속 수시로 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그 쿨, 최근에 나온 쿨 육 호가 그 주제 키워드가 뷰티라는 키워드인데, 이 키워드는 저랑 안초롱이라는 사진 작가랑 같이 정한 키워드인데요. 그 쿨 육 호는 안초롱 작가랑 기획을 처음부터 했어요. 그래서 아트선재의 단체전에 뭔가 이 작업을 연계해서 하면 좋겠다라는 제안이 생겨서 시각적인 작업을 안초롱 작가랑 저랑 함께 하고, 네, 그거를 전시를 설치 작업으로 하고 그거를 촬영한 거를 다시 책으로 옮겨오는 방식으로 네네, 콘텐츠를 싣게 되었어요. 콘텐츠이자 작업을 네네네 그렇게 하게 되었어요. 어, 제가 재미있는 걸 좋아해서 <laughs> 근데 그게 다른 사람들한테도 재밌게 보일 수 있는지, 어떻게 보면 이게 작동을 할 수 있는지 그거가 중요한 것 같은데 그, 그 부분을 항상 진지하게 고민을 하면서 <laughs> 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얼음처럼 보일까? 뭔가 이런 포스트잇이 얼음처럼 보일까? 이런 걸 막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이제 디자인을 잘 모르는 친구들한테도 어떻게 보이는지 그런 거 항상 <laughs> 물어보고 되게 다들 지겹다고 생각할 거야. 그만 물어봐. <laughs> 다 이거나 저거나 비슷해 보이는데 <laughs> 그만 물어봐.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 어렵지 않고 그냥 우리 엄마가 봐도 좀 웃길 수 있는 재밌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막 사실 디자인으로 일을 할 때는 딱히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뭔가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것은 사실 재미있는 것이 아닐 컨텐츠에 따라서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제가 좀 주도적으로 하거나 자유도가 높은 작업에서는 좀 위트 있고 재미있는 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사람이 진짜 변하진 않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되게 일관성이 있고 핵심으로 생각하는 것들은 항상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도 뭔가 재미있는 걸 하고 싶고, 그리고 디자인을 할 때 뭔가 내가 가진 태도를 계속 가지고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요. 이게 직업으로서 클라이언트 잡을 할 때 디자이너는 사실 항상 재미있게 하거나 이게 실질적으로는 생활에서 일이니까 내가 가진 뭔가 attitude를 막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건 사실 <laughs> 불가능한 것 같고, 그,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약간 일로서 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는 분리가 어느 정도 머릿속에서는 네, 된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다른 디자인 일들도 뭔가 기획하고 아이디어를 떠올린 단계는 재밌는데 그걸 실행하고 막 할 때는 되게 스트레스 받고 재미가 <laughs> 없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묵묵히 성실하게 <laughs> 해야 이걸 재미, 재미있게 뭔가 마무리를 지을 수 있으니까. 근데 어쨌든 그 전에는 조금 추상적으로 재미있게 일하고 싶고 뭔가 디자인을 할 때 어떤 태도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아마 십 년 전에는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고 좀 더 현실적으로 이거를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구나 하는 것들을 경험을 통해서 좀 더 네, 배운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일도 적당히 하고 재미있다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개인 프로젝트도 하고 그냥 네, 작년처럼 <laughs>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에 대한 태도라는 게 디자인으로만 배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디자인에 대한 태도는 그냥 자기가 삶에서 가지고 있는 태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학교에서든 그냥 뭐 경력이 쌓이면서든 뭔가 디자인적으로 스킬적으로도 배우는 것도 있겠지만 디자인을 대하는 거나 어쨌든 세상을 자기가 어떻게 보는지에 따라서 디자인에 대한 접근도 다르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그래서 사실 디자인 자체에 대한 관심은 예전보다는 좀 없어진 것 같아요. 좀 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봐도 좋지 않을까, 올해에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laughs> 디자인을 포함한 네, 뭔가 이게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laughs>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하면서 이렇게 다른 동료들이랑 작업실을 쓰는 것도 되게 사회에 속해 있다는 그런 <laughs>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큰 요소였고, 그 에프디에스씨라고 페미니스트 디자인 소셜 클럽에 속해 있는 것도 그런 뭔가 서로 되게 필요한 실질적인 팁도 나누고 같이 뭔가 커리어를 성장할 수 있는, 근데 되게 다른 뭐 직장, 큰 직장에 다니시는 분도 있고 프리랜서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서 네, 그런 것들을 참고하는 데 도움이 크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확실히 혼자 일하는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네네. 그, 안 그러면은 혼자 뭔가 하면은 재미있는 걸 해도 이게 재밌는지 잘 모르겠고, 어, 어쨌든 업계에 속하는 업계나 커뮤니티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근데 사실 이제 PaTI 졸업한 지 십 년 됐는데 엄청 그냥 이렇게 뭐 인터뷰에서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엄청 막 제가 일을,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자리를 잡았다거나 되게 잘하고 있다고 막 생각이 되진 않, 않긴 하거든요. 계속 나이가 들고 몸이 힘들어지는 <laughs> 디자인을 계속 할 수 있을까? 그럼 언제까지 디자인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네네. 그리고 디자인이라는 게 컴퓨터 앞에서 디자인을 하는 시간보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네, 클라이언트들이랑 이야기하고 하는 것들이 더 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하기 싫다는 건 아니고 어쨌든 <laughs> 이게 나가다 쓸 수 있을까? 계속 하려면은 뭔가 재미있다고 생각할 만한 것들을 할- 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모든 일들이 재미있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그 재미도 사실 딱 이렇게 의미적으로 위트가 있어서 재미있는 거랑 뭔가 이걸 성실하게 클라이언트 잡을 수행했을 때 오는 재미도 좀 있, 있잖아요. 별개, 그거는 다 같은 단어지만 별개의 재미인 것 같아서. 그리고 클라이언트 잡을 하다 하- 하고 그리고 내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서로 좋은 에너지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기도 해서 그런 것들이 적당히 밸런스가 맞는 그런 미래이면 좋지 않을까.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